안녕하세요. 길성의 법무사입니다. 개인 파산과 개인회생에서 최저생계비는 매우 중요합니다. 본인의 소득에서 최저생계비를 뺀 나머지를 가용소득이라고 하는데, 이 가용소득에 따라 개인회생의 변제금이 정해지기도 하고 개인파산의 신청 자격이 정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개인파산이든 개인회생이든 최저생계비가 많이 책정되는 것이 신청인에게 유리한데, 다행히 2024년 최저생계비는 2023년에 비해 약 7% 정도 인상되었습니다. 그래서 부양가족 수에 따라 1인 가구는 대략 124만원에서 133만원으로, 2인 가구는 207만원에서 220만원으로, 3인 가구는 266만원에서 282만원으로, 4인 가구는 324만원에서 343만원으로 각각 인상되었습니다. 본인 혼자 살고 있다면 1인 가구에 해당되고, 미성년 자녀가 한 명 있다면 2인 가구에 해당됩니다. 또 미성년 자녀가 있더라도 배우자의 소득에 따라 부양가족의 인정 범위가 달라질 수 있는 것이므로 부양가족에 대해서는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 파산이나 회생 절차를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2024년에는 주거비, 교육비, 의료비 등 추가 생계비에 대한 인상도 있으니 이 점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